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메시아는 참 부모로 오신다라는 제목을 갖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중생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중생해야 될까요? 원래 아담과 해와가 완성이 되었더라면 인류의 참 부모가 되어서 선의 자녀를 낳음으로써 이 땅에 지상 천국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해와가 타락함으로써 사탄을 중심하고 악의 부모가 되었기 때문에 악의 자녀를 낳음으로써 우리 타락한 인간들은 다시 선의 자녀로 태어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를 중생해 주실 그 메시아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 메시아는 바로 참 부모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들을 선의 자녀로 중생하심으로써 이 땅에 지상 천국을 건설하시려고 오셨기 때문에 인류의 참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서를 보게 되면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분으로 기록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는 후 아담으로 비유하고 있으며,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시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오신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를 낳아주실 분은 아버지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곧 어머니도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인류의 참 어머니로 오신 분이 바로 성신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물과 성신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생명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생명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과 성신에 의해서 모든 인류는 중생되지 않으면 아니 된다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성신은 영적인 참 부모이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성신의 감동에 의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면 그 영적인 참부모의 사랑을 받음으로써 새로운 생명이 주입이 되어서 그 인간들은 새로운 영적 자아로 거듭남으로써 영적인 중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영육, 양면의 중생을 통해서 완전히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재림 메시아가 다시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림 메시아는 어떠한 존재냐? 바로 실체적인 참 부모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곧 아담과 해와가 원래 인류의 첫 조상이 됨으로써 이 땅에 참 부모가 되었어야 되는데 그 아담 해와가 타락됨으로써 참 부모가 되지 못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 후 아담으로 오셔서 모든 인류를 중생하실 그 참 부모로 오셨지만 준비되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하고 그를 십자가에 달리게 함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이후에 그 부활하심으로써 성신과 함께 영적인 참 부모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류를 실체적으로 중생하지 못하고 영적으로만 중생을 하셨기 때문에 재림 메시아가 이 땅에 다시 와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 재림 메시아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에 그 어린 양의 아내, 곧 재림 주님의 실제 신부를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참 부모가 되어서 모든 인류를 중생함으로써 참 자녀로 복귀해서 이 땅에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건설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림주님은 참 부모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인간 타락으로 이루지 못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다시 찾아 이루시려는데 어떠한 복귀섭리의 공식을 통해 이루어 나오셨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